유명한 아저씨?
나, 나 댄스 킴이에요. 나 오늘 밤은 그대를 잡겠어요. 빡빡이 나를 봐. 뭐야 저 새끼 변태 새끼 아니야. 나를 봐 빡빡이 나를 봐주세요. 어, 어 뭐야 꺼져 새끼야. 장난하네 이 새끼가 지금. 나를 봐 빡빡이 봐주세요.
아무것도 못할 거면서 여기 왜 오신 거죠? 아무것도 해결 못합니다. 당신은 말입니다.
예, 나를 봐. 나는 명탐정. 우리 아빠 무시하지 마 개새끼야. 내 우리 딸 장하다. 잘 들었지 우리 딸.
아, 저도 너무 많이 돌아서 힘들어요.
아, 졸라 걔 아무 말 하니까 존나.
나를 봐. 헤드 어택.
빡빡이. 아무 말 하니까 존나.
나를 봐. 헤드 어택.
빡빡이.
개웃기네. <laughs> 아 씨.
아니야, 나를 봐 헤드 어택 해놓고 안.
아, 잡았네요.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잡았어요.
이거 꼭 올려라. 나를 봐 헤드 어택 했는데 빗나가는 거 꼭 해라.
아. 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볼까요?
Hi hi.
어,
어, 데칼 가자.
피곤하다.
안녕하세요.
굴 굴하.
글하.
오자마자 또 머리채 잡아서.
<laughs> 아니, 아직 접속도 안 했는데.
아 무슨 소리야.
아, 진짜 어, 지금까지 너무 쓰레기 버리느라 힘들어 뒤진 줄 알았어요.
지금 데칼 돌아야지.
거의 한 백 리터 한 두세 개 버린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갑자기?
엥.
네, 이거 원래 저는 필 받을 때 한꺼번에 몰아붙여서 하는 스타일이라서. 하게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아니고요. 일단 누군가 하겠죠 뭐. <laughs>
<laughs> 아니, 폭탄 안
아니,
역시
던지셨나요?
폭탄 아무도 없나요?
무계획이다.
아 누가 했다.
무계획이다, 무계획.
아, 파괴 폭탄 안 던지셨나요?
무계획이라 그래, 무계획.
아 그런 거 있어요? <laughs>
<laughs> 아, 그거 안 던졌냐?
계획이 없어요.
그거 던지셔야죠.
아니 신호탄 신호탄 없는 사람한테 그런 얘기 듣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아, 그니까요.
아니, 신호탄이라니. <laughs> 네, 신호탄은 그냥 있어도 없는 척 하는 겁니다.
<laughs> 아, 쌀먹인가요?
네.
장식품인가요?
네, 진열품,
<laughs>
어 쏟아졌다.
진열품.
<laughs> 진상품이래, 어이없네.
무력화.
네.
어 얘 날아간다.
오, 부탄가스통 챙겨.
아, 이거 금가스 망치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또 날아가나요?
누가 하시래요?
와우.
<laughs>
아, 캔슬했어야지. <laughs>
아, 너무 빡쳐요.
아, 그럼 왜 하고 있어? 바로 캔슬해야지.
아, 근데 그 캔슬하면 못, 다시 못 쓴단 말이죠.
와.
<laughs> 아이, 졸라 웃겨.
어, 어디 갔어?
이제 곧 죽을 것 같은데? 이 정도는 타이밍에 죽던데.
<laughs> 번녀삼가 두 명의 트롤.
맞아. <laughs> 아, 유티는 왜 빼니?
이때쯤 죽던데.
<laughs>
아, 유틴 트롤 아니죠.
어, 이상하다.
뭐라도 하나 해줘, 그럼.
투명했어.
어, 이상하다.
유틴은 스머프.
아. <laughs>
<laughs>
이때쯤 죽던데.
스머프 하자, 스머프.
얘 뭐 하는 거야, 얘. 죽어, 빨리.
아, 왜 안 죽죠?
안 죽어요.
지금 딜, 딜러가 두 분이시지 않나요?
있어라.
아, 그런가?
나 딜러 아닌데.
어, 인파 딜러 아니에요?
<laughs> 아,
<laughs> 대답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니, 그렇게 물으신다.
인포는
<laughs>
아니야, 진짜야.
아니, 그렇게 물으신다.
딜러 아니랬어.
에?
아니에요. 인파 딜러죠, 언니.
저도 딜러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
어, 저기 피아메 일위님한테 여쭤봅시다.
저는 그냥
<laughs>
네, 인파는, 인파는 뭔가요, 피아님?
슈샤이어입니다.
<laughs>
네? 무력
아니.
딜러가 아니네.
딜러요, 무력 딜러.
아, 무력 딜러.
무력 딜러네, 무력 딜러.
딜러잖아요. <laughs>
전 무기, 저
딜러네, 딜러.
네.
그래, 무력 서포터가 아니잖아요.
무기력해요. <laughs> 나 무기력하다고.
저도 무기력해요. 네.
<laughs>
<laughs> 무기력하네.
아니 무력 딜러가 무, 무기력하면 어떡해요?
아, 라인 좋네.
그러면 비트랑 거의 똑같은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요.
나?
비트도 무력화 좋고 딜러잖아요.
얘 왜 이래?
디트는, 디트는 딜러가 아니라는 것 같더라고요.
난리 났네?
아, 진짜요?
네.
아, 거짓말 하지 마.
비트는 그럼 뭐야?
<laughs>
디트 그냥, 어,
비트는
예능 캐릭이요.
아, 걔네 캐릭이야.
네.
예, 캐리.
얘는 <laughs> 슈샤이어요, 그냥.
아, 딜러도 아닌 거 개웃기네.
아이, 개웃기네.
네.
아, 어쩐지
딜러도 아니래.
딜을 넣고 싶으면
이상, 이상한 짤 보면 다 비트던데. <laughs>
소서리스 하세요.
아, 나 그,
소설리스하래, 졸라 웃겨.
꼬리 불.
오,
아, 불이 또 붙었어.
아, 왜 안 돼?
<laughs> 아, 불이 두 번씩이나 붙어요.
스윙.
아, <laughs>
아, 저번에 못한 거 아니야? 못 보신 거 아니야?
아니, 아까도 떨어졌네.
아, 부셨다.
보셨는데 또 붙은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네. 아, 불이 두 번씩 붙고 난리 났습니다.
<laughs> 아, 졸라
딜이.
망했어요.
글로리아.
웃겨. 뭔 소리야.
<laughs>
이거 하고 용맹이요.
오.
용맹하네.
네.
용맹, 용맹, 용맹.
아, 그러면은 여기 둘 중에서
용맹.
오, 이백.
딜러 나오는 사람이 딜 잘 다 넣은 거네.
그렇죠, 그렇죠.
오.
역시 누가 나올 것인가.
안 돼!
여기 어디 가나요? 아, 아깝다. 가는 줄.
<laughs>
여우.
<laughs>
어떡해. 엘리 언니가 더 늦게 들어간 것 같은데 엘리 언니가 먼저 깼네.
오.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아, 얘
아니, 이거 뭔가
대박이다.
간다.
잘못된 게
간다, 간다.
어, 어.
내가 신성의 오라를 보통 두 번 쓰면 끝나야 되는데 벌써 네 번 쓰고 있어. 이거 딜 안 하나?
일 <laughs> 일 안 하네.
힐이 안
돈가스
<laughs>
들어가고 있어.
망치 갈게요. 돈가스 망치.
아, 진짜.
저 버블 진짜 안 타는데 지금 삼, 삼 버블 용맹 두 번 탔어요. <laughs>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지금.
아니, 내가,
아니, 딜이 모자른가요?
아니, 딜 좀 해주세요.
아, 똥줄나게 하고 있다고,
아,
아니, 기절 걸렸어.
지금.
그러고 보니까 지금 딜러가 디티랑
예능 딜러밖에 없어.
디티랑 저기잖아. 하잖아.
아니, 불이 두 번 붙고 기절 세 번 하고
아이, 아, 졸라. 그러니까, 아니, 저는 기절 걸린 거 존나 웃기네.
난리가 났어요. 아니, 이상하다. 왜 안 죽지?
최고의 딜러인지 좌우를 가려보자.
아, 얘 빨간데 왜
최장난, 최장난.
아, 죽었다.
죽어? 아, 죽었다. <laughs>
아, 이상하다. 왜 안 죽지?
왜 안 죽지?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아, 개웃기네. 아, 몇 번 걸렸어? 한번 보자. 몇 번 걸렸는지.
몰라요.
아, 개오래 걸렸어.
어, 한
칠 분 오십일
칠 분
칠 분,
초.
걸렸어.
어, 거의 팔 분 걸렸네요.
<laughs>
두 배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어제, 어제 오 분 걸렸던 것 같은데?
졸라 웃기네.
아니, 파티 회복 팔십칠 퍼센트.
근데 방금 전에 방금 제가 워로드
아, 졸라.
오.
엠브이피 먹었어요.
아, 웃겨.
아, 진짜.
와, 와, 디트 전열, 디트 잔열.
아,
와.
어,
오.
어, 아니, 뿅망치 맞고 죽냐?
어, 예능 캐릭 아니었어. <laughs>
약해 빠졌네, 아주.
아, 개웃기네.
아, 졸라 웃겨. 아, 저는 그 와중에 기절 걸리는 거 개웃기다니까.
<laughs>
언니 리방 해주세요.
어, 나구나. 그래.
네.
네, 언니예요.
<laughs>
누나 딜 좀 열심히 해주세요.
아이씨,
<laughs>
예능은 충분히 봤어요,
조용히 해.
아니, 말로 해서 잘 될
이제.
넌 네 파티해.
딜이었으면, 어?
넌 네 파티해.
진작에 됐지. 아, 정말.
야, 그게 되는 거면, 어?
어?
내가 안 했겠냐? <laughs>
그러니까, 어? 그게, 어? 되는 거였으면. <laughs> 말로 해서 되는 거였으면, 진작 했지.
누나 딜 좀요.
내가 할 줄 몰라서 안 했겠냐?
왜, 왜 이렇게, 어?
못하니까 못한 거지.
왜 이렇게 자꾸 떠들어? <laughs>
할 수 있는지부터 물어봐야지, 이거.
막, 그러니까, <laughs> 딜이, 어? 그냥 꽁으로 되는 건가?
다, 네, 진짜.
돈을 안 썼는데. 여기 있다.
아, 개웃겨.
아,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한다, 진짜.
여기 없지, 왜? 아, 거기 있어?
아니,
아,
하고 싶은
왜
졸라 웃겨.
말만 한대.
없지?
집을 징을 찍으라고.
그리고 어, 지금 제가 찍었어요.
아, 나를 봐줘.
너무 웃겨요.
어?
나를 봐줘. 나를 봐, 빡빡이.
어, 맞아.
날 봐.
피아메이린이 이제 아르고스 이 인 기사한대요.
빡빡이.
빡빡이, 나를 봐.
짜증나네.
그러니까 저거 도발해줘야 되는데.
어, 왜 못했지? 나 눌렀는데.
안 됐지?
안녕하세요.
왜 안 되지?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상하다. 왜 안 되지?
어서 와.
어서 와요. 왜 안 됐지?
어, 이상하네. 왜 안 되지?
<laughs>
<laughs>
용맹?
아, 졸라 웃겨.
아. 아 스턴.
파괴 스킬 좀 써주세요.
아 폭탄 던졌어요.
망했.
저도요.
아니, 근데 왜 파괴가 안 되죠?
왜 안 터져?
안 되네. 이상하다.
오 이상하다.
아.
이럴 리가 없는데.
어, 됐다, 됐다. 아. <laughs> 이럴
<laughs>
<laughs> 아
리가 없나요?
네.
확실해? 이럴 리 없는 거?
음.
<laughs>
<laughs>
아까도 이런 거 같은데.
<laughs>
나를 봐, 빡빡이.
아이 나를 봐.
나를 봐. <laughs> 빡빡이.
아 그건 뭐야 대체.
그거 백설양 더빙 그건데.
네.
아 진짜.
나 오늘, 오늘
너무 웃겨.
진짜
댓글에 막 나 초등학생
밤은
확실히 이거 되게 빨리 차네.
때 봤던 건데.
머리를 치겠어요.
아 온다.
나를 봐주세요.
카운터, 나를 봐, 카운터.
나를 봐, 빡빡이.
간다, 돈가스, 망치.
<laughs>
아, 신나요.
돈가스 망치.
이 개웃기네.
오, 뭐 하는 거죠?
오.
뭐야, 돈가스 망치 경쟁 영역 아니야?
애착 인형 되나요?
안 돼. 그럴 수
그건
경쟁 영역이 아니야?
없죠.
회오리 때.
아, 회오리야? 헐.
네? 아, 그, 그, 애착 인형이요.
나를 봐,
알차
아.
빡빡이,
인형.
네.
아, 디트 되게 부조리한데?
나를 봐. 패딩 쳐주네.
빡빡이, 나를 봐, 우리 딸.
빡빡이.
나를 봐, 빡빡이.
<laughs>
아 왜?
타이밍 맞추기 어렵네.
나를 봐주세요.
그거 너무 뜬금없이 <laughs> 더빙해놔가지고 개웃겨. <laughs>
삼,
걔 아이언.
아, 이것은 배빵.
맞았어.
아, 가나요?
<laughs>
안 돼!
선생님 대빵 가나요?
용맹.
아쉽다.
나를 봐.
아,
배따지.
왜 자꾸 보래요? <laughs>
<laughs> 머리 쳐야지.
나를 봐, 빡빡이.
나를 봐야 머리 치지.
나를 봐주세요.
<laughs> 서로 어그로가 되겠다는 거죠. 나를 봐, 어그로.
빡빡이.
아니 쟤 풍성한데 왜 자꾸 빡빡이래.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안 죽냐?
아니 우리 고급 홀리님 데려갔으면 빨리 딜해주세요.
그거를 몰라서 묻는 거 아니시죠?
완전 고급인데 우리
오.
나 오늘, 오늘
홀리님.
여삼이 지금 후회하고 있는 거
밤은
예.
아니야? 여삼이가 저번에 제가 저한테 패기롭게 언니랑 돌때 자기한테 맡기라고 했거든요?
예. <laughs>
<laughs>
근데 참고로 그 사인팟으로 저기 가면은 망한다.
어디?
아, 큰일 나지.
투 가면은
큰일 나지.
크크세이트?
사근접이라 가지고
어, 절대 안 되지.
아니.
사근접이라서 게임 중단해야 돼요.
야호.
갈, 아니, 갈 수도
혼자서
그러니까, 아,
있지.
<clears throat>
지옥이야. <laughs> 갈 수도 있지.
<laughs> 그냥 갈 수도 있지.
<laughs>
헐. 누나가 소서로 와야 돼요.
<laughs>
아 나 소서 지금 지금 봉인돼 있는데.
개망. 어, 이천만 떴어요.
아 옆구리에 맞았어.
가끔씩 이천만이 뜬다는.
오.
어, 또 불 붙었다.
어 파괴.
봐.
아니, 불이 왜 두 번 붙지?
또, 또.
네.
이상하네.
아니, 꼬리에 불이 두 번 들어오는 거였구나.
아니,
아이 뒤에서
아니, 왜 버프 딜사이클이 두 번 돌지?
공buff가 두 개나 될 텐데.
이상하네.
그니까.
공buff가 받을 거랑 올릴 거랑 두 개나 될 텐데.
이상하네. 아 이상하네.
아까랑 다른 새인가?
이상하다. 어, 이상하다.
그새 아닌데.
아까랑 다른 새 아니야? 원래 다른 새 아니야?
<laughs> 이게, 이게 아닌데, 이상하네요.
어이구. 오 파괴됐다.
오.
와, 두 번 쓰러지네.
네. 이런, 이런 거 신기한 광경입니다, 여러분.
두 번 쓰러지면 뭐하냐, 안 죽는데.
쉽게 볼 수 있는 광경이 아니에요.
그럼 얘가 대질 때가 됐다는 뜻이네.
아니, 안 죽는데, 어떡하죠?
네.
아 이제 대질 때 됐어요.
아니, 원래 삼 분이면 죽는데 칠 분은 명줄이 긴 데칼 보세요.
저 천상이랑 용맹 써요.
나를 봐.
아유 참. 오 네 내가 안 했어.
와, 카운터 올려.
카운터 뜨면 <laughs> 나를 봐. 우리 딸.
아니, 딸이 있으셨어요?
네, 없어요.
아, 현기증.
방언 터지냐고. <laughs>
현기증 난대. 빨리 잡아줘.
아, 네. 아, 저도 너무 많이 돌아서 힘들어요.
대박. 아, 졸라, 걔 아무 말 하니까 존나.
나를 봐. 헤드 어때?
빡빡이. 아무 말 하니까 존나.
나를 봐. 헤드 어때?
빡빡이.
개웃기네. <laughs> 아 씨.
<laughs>
아니야, 나를 봐. 해줘. 택해놓고 안.
아, 잡았네요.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잡았어요.
이거 꼭 올려라. 나를 봐. 해저 특행에 빗나가는 거 꼭 해라.
아.
아씨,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시간 더 걸렸어.
여기 예능 팀인가요?
<laughs> 전혀 성장하지 못했어. 아우, 이런. 전혀 성장하지 않았어.
아씨. 아, 졸라 웃기네. 아, 잔열이야, 와.
이런. 아니, 이런.
야, 심각하다, 진짜.
딜 제일 많이 넣었어.
융지야, 이, 이거는 네가 받으러 온다고 했을 때.
아니, 신나게, 아니, 버프도 신나게 많이 넣어봐야 버프하는 맛이 있는 거죠.
맞아, 졸라 웃기네, 진짜. 가성비가 안 좋아.
아니, 안 좋을 수도 있죠. 가성비가 어떻게 맨날 좋나?
아, 바드를 바드를 내 거랑 같이 갔어야 됐어.
아니요? 아, 좋을 때가 있나요? 아, 졸라 웃기네, 진짜. 좋을 때가 있긴 한가요? 네?
네, 없어요.
진짜 막판에 우느라 딜을 못했어.
어, 누, 아, 누나 때문에 오래 걸렸구나.
나 웃기네.
나를 봐.
전혀. 아니, 삼십 초가 늘어난 게.
때문에 오래 걸렸.
패기롭게 나를 봐. 빗나갔어요. 존나. 아, 웃겨서 빵 터졌어, 진짜. 아,
아, 아, 아, 나 지금 배 찢어질 것 같아. 아, 너무 아프다.
저 못 봤는데 클립 떠주시나요?
아, 너무
<laughs>
어,
어, 어딨어?
웃겨.
무조건, 무조건 클립 따야 돼, 그거. 진짜 너무 웃겨.
아, 아, 진짜.
나를 봐, 이거 떼는데. 찾았다니까.
나를 봐.
내가 클립 떠줄게. 기다려봐.
해도 돼.
열 시 오십 분경.
아, 존나 어이없네.
네. 셀프로 머리를 때렸다고 합니다.
아, 진짜. 아, 아, 힘들다.
너무 웃겨요. 오늘도 하이텐션이 또 왔네.
아, 나, 나, 아, 나 지금 너무 힘들다.
이건 다 백설양 덕분이다.
시, 시구레랑 나랑 일단
잖아.
너무
나를
포함되어
웃겨.
봐.
파티가.
얘는
막.
우리도 일 년에 한 번만 만나자.
<laughs>
<laughs>
그래요.
그니까.
힘들다.
그만 만나요, 저희.
제가 말했잖아요. 하루 일 년에 한 번만 만나자고.
그만 만나기로 해요.
아, 진짜. 정말.
그쵸.
무계획이란 걸 잘 말하고 있죠, 지금.
그렇죠. 눈에 이제 갑자기 임계점에 다다르면 그때 미친 듯이 치워버립니다.
맞아. 무계획이다가 갑자기, 어?
어,
할까? 하면은 바로 하는.
어, 그럼 미친 듯이 합니다, 또.
<laughs> 무계획이에요, 무계획.
내 얘긴 줄.
네.
아, 저도 무계획이라서.
<laughs> 그건 참 비슷하네요. 안 좋은 거 닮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피해 모임이죠, 피해 모임.
그렇죠.
저희 제이들은 이해를 못할.
아,
<laughs> 여삼이 이해 못하는 중.
계획이 없어요.
왜 그렇게 지금? 갑자기? 이러고.
네, 무, 무계획이에요.
그걸?
무지성에다가.
갑자기 필 받으면 해야죠. 그때가 효율이 제일 잘 나거든.
아, 계획이 없으면 막 세상 지저분하게 살고 있다가 갑자기 막 번뜩 화가 나는 거지. 아, 왜 이렇게 개판이야?
맞아.
이러고 치우기 시작해.
아.
네.
그럼 가만히 앉아있던 신랑도 깜짝 놀라는 거지.
맞아, 맞아.
아니, 여태까지 가만히 지저분하게 있다가 왜 갑자기 개판이라고 화를 내는 거야?
<laughs>
맞아.
그러면 그 직후는 또 엄청
무계획이야, 무계획.
왜냐면 내가 지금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내가 필을 받았기 때문이지.
깨끗해져요. 네.
더럽다고.
그렇죠. 지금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상태가 되는 거죠.
아무도 말 막을 수 없으셈.
<laughs> 맞아.
그렇죠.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laughs> 텅텅 비었어요, 행거가 지금. 이제 내년 여름에 입을 옷이 없어요.
행거가 텅텅 비었대.
<laughs> 다 버려가지고.
<laughs>
<laughs> 또 사야 돼, 이제. 그래요.
데칼 갈 사람.
저요.
저희 시구애랑
아, 그래. 그래.
인원 되나요?
어, 두 명, 두 명.
네.
아니요?
지금 시구레랑 나랑 어, 그렇게 가기 때문에 자리가 한 자리 남아.
네, 가시죠.
한 달 남아요? 저기 여삼이나
어,
아, 어, 저
옐리
유치, 유치
이거
데리고
초대했어.
받으러 올게요. 받으러.
아, 그래요.
아, 그래? 어, 받으러 와.
근데 예를 들어서 여행 같은 경우 일주일 남겼는데 막 많이 안 정해져 있으면 뭐 미친 사람도 있단 말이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미친?
<laughs>
맞아. 시간 막
미친 사람.
그러면은 찾다 못해서 막
십 분 단위로 처리해야 되고 막.
크레이지.
동선 다 짜는 거지, 그때.
<laughs> 맞아. 그런 사람도 있어.
음. 그러면 이제 그 여행 다닐 때도 확실히 차이가 나요, 그런 거는.
아, 웃겨.
아, 근데 그것도 약간 적당히 하면은 그래도 같이 윈윈할 수 있는데 그거에
음.
음, 맞아.
막 목매는 사람도 있잖아.
음.
어,
피피티
난
밖에서 막 거기에서 밥 먹고 있는데, 야, 이제
만들어야지 여행 갈 수 있는 사람.
오, 왔다.
우리 밥, 아, 나 아직 밥 먹고 있는데, 아,
Hi hi.
미친.
빨리 일어나래. 왜, 왜 일어나래?
<laughs> 다음 번 다음 목적지 가야 돼.
그러니까, 난 지금 빨리 안 가면 다음 목적지 못 간다고 막 그러는 거야. 아, 나 밥 먹고 있는데.
안 돼.
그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어.
안 돼.
그래서 깜짝 놀랐어, 그때.
그렇죠.
약간 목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여행은 성향 맞는 사람들끼리 가야 돼.
아니, 시부레. <laughs>
그래야 돼요.
맞아.
그러니까 하루에 스케줄 두 개 이상 못 뛰는 사람이랑 다섯 개 뛰는 사람이랑 <laughs> 구분을 해야 돼요.
응. <laughs> 맞아. 맞아. 여행 스타일도 있잖아요.
그렇죠.
막 빡세게 뭐 돈 내가 쓴 돈의 모든 것을 회수하겠다 약간 이런 사람도 있고 <laughs>
음. 그렇지.
아, 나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약간
뭐야?
나 예전에
느긋하게 가는 사람도 있고.
네.
그 저 뭐지? 그렇게 계획을 좀 빡빡하게 짜 갖고 다니는 언니가 있었어. 근데
네.
네.
그 언니가 인제 신랑 친구였어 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여행 갔을 때 같이
음. 음.
어쩔 수 없이.
따라간 거였는데 근데 그
네.
네.
언니가 내가 나 오락실 가서 태고의 달인이 그때 당시 이제 우리나라에 태고의 달인이 없어서 너무 해
네. 네.
아, 북치는 거?
보고 싶은데 아니 여행 뭐 어디 가야 되는데 그 이제 시간이 초과돼서 안 된다는 거야.
<laughs> 네.
근데 막 주변에 언니들이 "야, 그냥 가 한번."
네.
막 이러는데 아, 그 언니가 무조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혼자 속으로 '아, 그래. 너가 계획을 다 짰으니까 내가 그냥 가만히 있는다.'
그치.
그냥 그러고만 있었지.
<laughs>
씨발 눈물 흘리면서 내가 씨발 다음에 가서 그래서 태호 태고의 달인 열 번 했어.
태고의 달인 포기야.
씨. <laughs>
맞아. 그런 사람도 있어.
아, 한 맺힌 태고의 달인.
자기가 짠 계획 꼭 지켜야 되는 사람도 있어.
네. 북을 아주 그냥 홍두깨 두들기듯 두들겼겠네요.
무조건 지켜야 돼.
그때
그러니까 아, 저도 밥 먹다가 나왔어요. 반도 못 먹었는데. 아, 진짜.
짜증 난다니까.
<laughs> 맞아요.
아, 졸라.
안 돼.